미국과 북한 사이의 핵 미사일 도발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김정은의 운명은 불분명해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논쟁이나 갈등을 피해야 합니다. 대화와 협상을 통해 상황을 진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국제사회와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. 두 번째로 안보 조치를 강화해야 합니다. 주변 국가와의 동맹을 강화하고 방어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. 세 번째로 군사적 보복을 고려해야 합니다. 만약에 상황이 악화된다면 군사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로 국제사회에 대한 적극적인 설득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국제적인 압력을 가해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북한 내부에서의 변화와 개혁이 꼭 이루어져야 합니다. 김정은의 지배체제가 불안정해진다면 핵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대화와 협상, 안보 조치 강화, 군사적 대응, 국제사회와의 협력, 그리고 북한 내부의 변화와 개혁이 김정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현 상황에 대한 신중한 대처와 현명한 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. 피해야 할 것은 패닉 모드에 빠지는 것이며 대담하고 지혜로운 대응이 필요합니다. 함께 노력하여 미국과 북한 사이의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핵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꾸벅!